네, 안녕하세요. 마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마시멜로우, 저번에 마시멜로우 입에 넣기 했을 때 남은 마시멜로우인데요. 이 마시멜로우를 한번 녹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마시멜로우를 <laughs> 마시멜로래. 네, 마시멜로우를 일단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예, 아이패드입니다. 흑역사본. 네, 우리 아이패드. <laughs> 네, 같이 이렇게 <laughs> 한번 뜯어볼게요. 마시멜로우 냄새. 몇 개를 넣을까요? 한 3개는 이렇게 하면 양이 작으니까 4개 하겠습니다. 이왕 꺼냈으니까 5개 하도록 하겠습니다. 5개를 잘 넣어서 한번 재밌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전자레인지에 일단은 녹여가지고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안 녹여진 상태거든요. 이렇게 한번 녹여서 올게요. 뿅! 네, 이렇게 30초만 돌렸거든요. 이렇게 30초만 돌렸는데도 어우, 엄청 뜨겁습니다. 30초. 네, 좀 커졌죠? 한번 벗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네, 지금 잘 안 보이시죠? 제가 한번 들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. 하! 우와! 왠지 마시멜로우 구웠을 때 생각나는데요? 으아! 뭐야 이거! 왠지 이거 우와! 치즈 같아요, 치즈. 오! 오! 봐봐요. 치즈 같죠? 크림치즈. 오. 정말 정말 느끼하게 보이는데, 오, 치즈 같네요. 이거 몰카해도 되겠는데요? 이거 치즈라 하고 치즈라 하고 먹여봐도 되겠는데요? 코 막고 먹어보라고 하면 되겠는데요? 상태에서 얘를 아, 다 먹어! 이러는 거예요. 오! 으아! 이거 왠지 네루네루네 같아요. <laughs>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치즈, 치즈. 엥? 이렇게 먹으니까 좀 더 마시멜로우가 원래 달잖아요. 단데 고소해졌어요. 점. 응? 크림 맛이에요. 크림 마시멜로우. 우와, 치즈 같죠?
우와, 와, 치즈다, 치즈. 아! 침 같아. 침. 근데 일반 마시멜로 먹을 때보다 덜 느끼해요. 덜 느끼한데 약간 좀 이게 찐득찐득한 것만 빼면 좋은데. 그리고 이게 굳어요. 굳어서 접시에 막 달라붙습니다. 아, 어떡하지? 어떡해요? 접시에 막 달라붙어요, 이거. 요리. 빠밤 빠밤 빰빰 빠밤 빠밤 빰빰. 와, 와, 괴물이다. 오! 괜찮아요. 쫀득쫀득해서. 오! 우와, 왠지 딱딱해졌어, 이제 거의. 우와, 와, 요리사. 와우. 사탕 팝니다. 아저씨 저 하나 주세요. 알겠어요. 이제 느끼해. 우와! 처음에는 쭉쭉 잘 늘어났는데, 지금도 잘 늘어나긴 하지만 엄청 딱딱해졌어요. 우와!
아! 운동된다 이거. 이상 말했고요. 마시멜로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말할 거요. 추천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